이뻐서.
오늘 뮌헨 가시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게 에이치엑스 취소된 거거든요.
아, 진짜 속상해.
저흰 루시아 마크예요. 그리고 이 캠핑카는 튜비랍니다. 사 년 동안 캠핑카 여행을 하면서 삼십 개국을 넘게 다녔고 모로코에서 캠핑카를 리모델링 하였어요. 저번 에피소드에서 의도치 않은 뇌물 경험을 겪은 마크의 이야기를 담았어요.
But it looks like this is the only sting that did damage. There's another pain here, but nothing is, uh, it's not showing it.
홀로 고군분투하는 마크의 솔로 밴라이프를 끝내려고 제가 드디어 한국에서 모로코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모로코로 가기 위해서 짐을 싸야 합니다. 왜냐면 내일 서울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여튼 오늘 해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후딱후딱 아침부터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크가 이거 <laughs> 모기 퇴치기 이거 들고 오라 해가지고 들고 가려고요. 그래, 짐 이렇게 싸야 된다. 저기 뒤에 있는 캐리어 하나 보일 텐데요. <laughs> 이거 완전 난리 났어. 어, 이거는 이 주부터 짐을 싸서 이십이 점 사 킬로그램을 <laughs> 만든 상태예요. 그래서 이거는 열지 않을 겁니다. 이대로 그대로 이렇게 들고 갈 거예요. 어머, 허리 빠지겠다. 보자, 시간 보자. 지금 여덟 시가 다 돼가서, 어, 밖에 나가가지고 다른 그 여행자분이 좀 도와달라고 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 서류 발급하러 가려고 합니다. 네, 가봅시다, 오늘. 처음으로 가야 될 장소는 동사무소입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경찰서가 다 와간다. 여기 경찰서는 항상 뭔가 무서워. 오. 여러분, 그 여행자분이 부탁한 서류가 뭐였냐면 국제운전면허증이었어요. 그러면 이거 들고 가서 그 여행자분은 모로코에서 만날 거고, 으휴, 정신이 없다. <laughs> 여튼 조금만 쉬도록 하겠습니다. 굿모닝입니다. 오늘 저는 서울로 올라갑니다. 코로나 때문에 부산에서 뜨는 비행편이 없어서 지금 인천에서 뜨는 비행기 시간 자체가 애매해가지고 하루 전날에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이 방이 오늘 <laughs> 마지막이에요. 아, 그래서 좀 기분이 좀 이상합니다. 아, 나머지 짐 싸보도록 할게요.
You were in the spotlight, I am hidden.
잘 있어라, 대박.
Reaching out for your hands, can you feel me now? Trying to give a sign that I'm right here.
부산에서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올라왔고 내일 <laughs> 제가 모로코 비행기를 타러 갈 때 배웅하러 부산에서 같이 출발을 했습니다. 아, 저는 한국에서 너무 좋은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소소한 일상을 같이 부모님과 했고 산책도 하기도 하고 맛집도 같이 가고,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건 할머니 소식이었는데요. 제가 떠나기 전에는 할머니가 중환자실에 계셨는데 현재 상태가 조금 괜찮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 몇 주 전부터 할머니랑 대면이 가능해서 할머니를 직접 만나서 <laughs> 안아주기도 하고 이야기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것 때문에 좀 떠나는 입장에서 어, 마음이 조금 놓입니다. 어, 한국 왔는데 할머니 못 보고 가면 너무 마음이 안 좋았을 거니까. 그래서 오늘은 한국에서 보내는 마지막 밤, 마지막 날이 될 거고, 어, 부모님과 같이 식사 함께 하고 내일 작별 인사? 내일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
밑에 있는 거 이것 좀 보라, 이거.
그래, 밑에가 중요하지. 너무 비비지 말고 밑에가 위에 그 숨 죽는다.
어, 그렇게 안 주는데 내가 퍼먹으면 된다. 응.
고기가 안 빈다.
고기 없다, 그 숙주에.
응, 응. 있다, 있다. 약간 그 딱딱하게 씹히는 게 그거다. 아버지. 몰랐는데 나도.
음.
그 딱딱하게 씹히는 게 그거더라. 인천공항 도착. 지금 체크인하러 갑니다. <laughs> 물 아파.
오늘 근데 프랑크푸르트 가셨다가 내일 모로코 가시는 거 맞으세요?
프랑크푸르트에 오후 일곱 시에 도착하고 열 시에 프랑크푸르트에서 카사블랑카로.
저희 쪽에서는 오늘 뮌헨 가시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게 에이치엑스 취소된 거거든요.
어, 전 취소 메일 같은 거 받은 적 없는데.
전화해서 변경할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손님 돈을 내셔야 될 수도 있어요. 이 이슈
비, 비용을 더 내야 된다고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이건 제, 이건 제 잘못이 아닌 거잖아요.
이거는 근데 저희 쪽에서도.
여러분, 음, 진정을 해야 된다, 진짜로. 프랑크푸르트에서 카사블랑카까지 가는 항공편이 캔슬되고 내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위탁 수화물은 프랑크푸르트에 떨어지고 그걸 챙겨가지고 프랑크푸르트에서 지내야 된다는 거예요. 문자 메시지도 안 왔었고 이메일도 안 왔어요. 지금 오늘 공, 공항 와서 한 건데 아, 너무 무책임해. 진짜 너무 무책임해. 저보고 그냥, 그냥 프랑크푸르트 그냥 근처에서 숙소 그냥 잡으셔가지고 하루 지내셨다가 다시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 카사블랑카 가시는 거 타면 된다고. 말이야 쉽지. 지금 저는 호텔도 예약을 해야 되고, 이게 진짜 무슨, 아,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들어. 한국 올 때도 그 파업한다 해가지고 십 일 delay 됐죠, 저희 비행기. 지금 마크가 공항 근처에 있는 숙소를 알아보고 있어요.
Stepping on your roller coaster, going down, but I never felt this high. Biggest ride of the century. Wanna drop into the ocean, wanna feel like we're the only ones around. But I'm
프랑크푸르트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가방 찾으러 가면 돼요. 여기서 스물 몇 시간이지? 스물여섯 시간 동안인가? 기다려야 되나? <laughs> 뭐야. 아, 생각할수록 얼척이 없네. 제 부친 짐 찾아가지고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 어드벤처야, 어드벤처.
Spielt, die von Gemäß nicht zu Ende.
호텔에 체크인을 했습니다. 체크인 하자마자 그냥 가방만 좀 던져놓고 슈퍼마켓 가고 있어요. 물이 없어가지고 물하고 맥주 같은 거 좀 사서 들어가려고요. 어, 한국 사람인가 보다. 맥주를 살까? 맥주 가격이 영 점 구구구 센, 구십구 센트도 있고 모로코에선 생각하지 못할 가격입니다. 여러분, 저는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아, 맥주를 샀어요. <laughs> 그리고 레들러라는 이제 과일이 들어간 맥주를 샀습니다. 네, 여러분, 프랑크푸르트에 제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지내게 될지 몰랐어요. 비행기도 이렇게 delay되고 뭐 그 캔슬된 거 뭐 그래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해가지고 하자라고 했는데, 제일 좀 속상한 거는 이제 제가 이제 부산에서 모로코로 가는 연결된 비행기가 없다 보니까 부모님이랑은 조금 약간 그 배웅도 잘 받고 싶기도 하고 안녕이라는 인사를 너무 잘 하고 싶었어요. 저는 이번에 갔을 때 삼 년 만에 간 거니까. 근데 인천공항 가자마자 내 비행기가 취소됐다는 것과 그리고 비행기가 그날 바로 뜨지 않고 다음 날에 뜬다는 것, 스물여섯 시간 후에 뜬다는 것을 알고 난 후에 너무 멘붕이 왔고, 일단 호텔을 찾아야 돼가지고 부모님이랑 인사를 잘 못했어요.
아, 아 진짜 속상해. 아, 영어를 할 땐 안 울더니 한국어를 하니까. 진짜. 그래서 결국 부모님이랑 이야기하고 마지막에 잘 지내라, 어, 건강하게 지내라, 술 좀 더 마시고 이렇게 잔소리도 할 시간이 필요했는데 <laughs> 그 시간이 없어진 거예요. 갑자기 부모님은 야, 니 프랑크푸르트 가면 어떻게 한대? <laughs> 공항 근처 호텔 엄청 비쌀 텐데 어떻게 하냐? 그 도착해가지고 그 걱정이 가중이 된 거예요. 모르겠다 나도 진짜. 아, 웃으면서 얘기하려고 했는데 웃으면서 얘기가 잘 안 돼요, 여러분. 하, 제 여정은 스물 몇 시간이 아니고 사십네 시간 플러스에 스물네 시간 플러스에서 육십여덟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여튼 저는 여기서 잠시 마무리를 하고 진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저는 잘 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모로코로 가는 비행편은 밤 열 시에 있고 지금 시간은 오후 한 시 반이에요. 그 비행기 타기 전까지 시간이 붕 떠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지만 점심을 먹어야 됩니다.
Hi.
Hello. Um, can I have a currywurst? Currywurst, yeah.
There we go.
Ah, nice.
No, just cash.
No, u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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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uh, <laughs> it's a camera.
Wh- Why camera?
It's like taking a video.
Okay, this is a camera.
Yeah. <laughs>
Okay.
Because it's my first time to try.
Oh,
I was in Germany so many times. Somehow, like, ah, next time I will come back, and then never try.
next time, next time. Uh, okay, I never saw this thing.
I don't know. <laughs> Yeah, it's quite tiny.
Wow. <laughs>
<laughs>
There you go.
Okay, thank you. Guys, look at this. The first one is really good. Really good. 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Lucy, you did a good job to find this. 여러분, 진짜 맛있었어요. 예. 소세지 그 톡톡 터지고 그 돼지고기 기름이 나오는 게 너무너무 좋았어. 그리고 이제 여기 저기서 먹는 거 끝냈으니까 이제 지낼 곳을 찾아봐야 됩니다. 메뚜기식으로 어디를 갈지 고민 중인데 주변에 보다가 커피숍 있으면 들어갈 거예요.
저는 그냥 호텔 근처에 있는 공원으로 왔습니다. <laughs> 왜냐면 별로 갈 데가 없더라고요. 커피숍도 곧 있으면 문 닫는다 그래가지고 마크랑 통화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마크가 지금 어, 라바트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라바트에서 카사블랑카까지 한 두 시간 걸리니까 운전해서 온다고 지금 운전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기할 사람이 없어요. <laughs> 공원에서 독일의 시원한 프랑크푸르트의 공기를 마시면서 넷플릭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가방하고 위탁 수화물이랑 다 끝났어요. 그래서 드디어 오늘 <laughs> 모로코로 들어갑니다. 모로코에 도착했습니다. 아, 가방 이제 찾으러 왔고, 아, 지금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지금 마크랑 연락할 방법이 없어요. <laughs> 손과 머리가 눈과 바쁘다. 여러분 짐은 어, 챙겼습니다. 이렇게 챙겼고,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아, 안에서 계속 짐 찾아서 끙끙대다가 나오니까 와이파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방금 마크랑 연락했어요. 나 밖에 나오면 기다리고 있다 해가지고 지금 나가려고요. <laughs> 왔어.
You were in the spotlight, I am hidden.